임영웅과 아일랜드로 동행한 소녀가 눈길을 끈다. 누구? 나영석 PD, 임영웅의 여자친구를 처음 만났다. 더 열애설이 아니야. 임영웅, 여자친구 공식 인정? 임영웅이 오는 오월 사일 방송되는 티비엔 유퀴즈에 출연한다는 소식이 한국 예능촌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임영웅이 티비조선과의 계약 종료 후 예능에 공개적으로 출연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한밀착 소식통은 임영웅이 전시간 유럽 순방 중 윤식당 삼 녹화도 진행했다고 전했습니다. 업계에서는 임영웅이 아일랜드에 갔을 때 윤식당 삼를 녹화했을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나영석 피디는 임영웅과 옛 게스트들이 등장해 새 시즌 프로그램이 재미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임영웅과 함께 아일랜드에 다녀온 그녀 역시 팬들의 눈길을 끈다. 제작자의 공유에 따르면 이 소녀는 프로그램의 전체 녹화 과정에서 임영웅과 항상 함께했습니다. 반면 이 소녀는 보기 좋은 외모를 가지고 있으며 영어, 중국어, 스페인어, 일본어 등 다양한 언어에 능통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티즌은 임영웅이 언론에 들키지 않기 위해 여자친구를 해외 데이트에 함께 데려갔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팬들은 임영웅의 팬페이지에 이 같은 소식을 퍼뜨려 소속사가 공식적으로 해명 목소리를 높여야 했습니다. 사실 임영웅과 함께 아일랜드로 간 그녀는 여자친구가 아니라 전문 통역인 동시에 임영웅의 친구일 뿐입니다. 그녀가 하버드 대학을 졸업했기 때문에 임영웅은 그녀를 일하기 위해 피씨 뮤직 회사로 초대했습니다. 소속사는 네티즌이 연예인의 사생활에 너무 깊이 개입하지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임영웅이 가정을 꾸릴 의향이 있다면 팬들에게 알릴 예정입니다. 소속사 물고기 뮤직은 이십팔 일 오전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임영웅의 첫 정규 앨범 I'm Hero 콘셉트 포토 다섯 번째 버전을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사진에서 임영웅은 화사한 핑크 슈트를 입고 두 눈을 감은 채 감미로운 매력을 뽐냈습니다. 특히 흠잡을 데 없는 비주얼과 섬섬옥수를 자랑하며 눈길을 끌었습니다. 데뷔 첫 정규 앨범 I'm Hero로 컴백하는 임영웅은 이번 앨범을 통해 신선한 변신은 물론 남자 솔로 가수로서 다시 한번 존재감을 드러낼 계획.
지금 이게 예전 같으면은 마스크 안 했을 때 같으면은 막 다 마스크 열고서 막 저기 뭐 먹어보고 막 이렇게 하는데.